일 번입니다. 일 번 두화변의 삼 반입니다. 거의 장단엽변이에요. 자, 삼 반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잘 보여야 되는데 끝으로 삼 반이 밀려 있습니다. 보시면 다 들어있죠? 끝으로 가쪽으로 삼 반이 밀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이렇게 보면 끝으로 삼 반이 들어있죠. 자, 여기, 여기 보시면 이쪽에 삼 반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삼 반은 약한데요. 변이 상당히 좋아요. 자, 두 축이지만은 이제 보시면 자, 이런 모습으로 자, 두화변에 어, 그런 개체에 어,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 어, 좋고요. 생장점은 다 살아 있습니다. 자, 좋은 꽃 두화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개체의 품종입니다. 자, 보시면 자, 이 마무리나 찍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산반이 약하지만 들어있죠. 이렇게. 예. 어, 여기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어, 들어 있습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십팔 센티미터에 영 점 구예요. 십팔에 영 점 구고, 자, 가격은 요거, 어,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만 원. 종자가 아주 좋은 그런 개체예요. 변이 아주 이쁩니다. 이런 모습들. 자, 일 번. 이 번. 자, 황산반이에요. 두 쪽짜리인데요. 십사에 영 점 구까지 나오거든요. 십사에 영 점 구까지 나오고, 아, 청과, 어, 삼반 무늬가 소멸 안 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황산반이 끝으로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개체예요. 보시면은, 어, 이런데 아주 이쁘죠? 이런데도 마찬가지고, 어, 삼반이 아주 진청에, 어, 삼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입장마다 아주 잘 들어 있어요. 변빵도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영 점 구, 십사에 영 점 구까지 나오고, 뿌리가 조금 이제 탄화 현상이 있어요. 뿌리가 탄화 현상은 좀 있지만, 어, 이것도 신화는 이제 다시 받아야 돼요. 신화는 다시 받아야 되고, 어, 이 정도인데 아주 삼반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가격은 요거 오만 오천 원 책정을 했습니다. 저렴하게 종자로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청도 좋고 삼반 무늬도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아, 입장마다 전입장 다 무늬들이 다 들어있네요. 그러니까 오만 오천 원 했는데, 자, 일 엽, 이 엽, 삼 엽, 사 엽까지 속잎장까지 잘 다 들어있는 아주 귀한 개체네요. 보니까. 자, 이 번이었어요. 입니다. 삼 번 요거 엽성의 삼 반이라고 해야 될까요? 두화변에 거의 장단엽이에요. 이것 또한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엽성이 좋아요. 보시면 완전 까랑까랑한, 자, 찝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잎마다 엄청나게 찝혀 있고요. 끝으로 다 이렇게 찝혀 있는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촉수는 세 촉이고요. 세 촉에 엽성의 삼 반이라고 볼 수 있고, 뿌리는 좋아요. 이렇게 이십이에 영 점 칠입니다. 이십이에 영 점 칠이고 뿌리는 이 정도예요. 근데 어, 변이 상당히 좋아요. 가격은 요거 어, 오만 오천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것도 오만 오천 원. 자, 변빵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이런데 그냥 삼반 중투나 이런 게 터지면은 엄청날 텐데요. 이 정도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이에 영 점 칠 이렇게 나와요. 이십이에 영 점 칠 나오고 오만 오천 원 이것도 책정을 했습니다. 사 번입니다. 입변의 호피예요. 오늘 입변의 호피 똑같은 개체가 네 품종이나 더 있습니다. 아, 자요. 그래서 아주 저렴하게 책정을 했어요. 두 촉이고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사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아, 이렇게 화려하죠. 어, 이렇게 보시는 대로 판단하시면 돼요. 어, 이제 국적 불문이고, 어, 그냥 보이는 대로 보시는 대로, 어, 해서 사만 오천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사만 오천 원. 자, 이렇게 청 좋고 변이 좋죠. 색감도 괜찮고 집털이에서 이렇게 나온 건데, 어, 네 품종이에요. 똑같은 게 자, 마지막인 것 같아요. 하여튼 자, 사 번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 사만 오천 원 이건 책정을 했습니다. 화려하게 뿌리 좋아요. 오 번 자, 입변에 호피, 뭐 엽성이 호피해도 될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엽성이 좋아요. 두 촉이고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탄화 현상은 있죠. 있지만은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어요. 생장점 살아있고 하기 때문에. 여튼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요거는 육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육만 원. 변방이 아주 좋아요. 일 점 영까지 넘을 정도로 이십 센티미터에 일 점 일, 일 점 영에서 일 점 일까지 나올 정도로 아주 광엽에, 어, 호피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 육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육만 원. 자, 이렇게. 자, 오 번 이었습니다. 입니다. 입변 복륜이에요. 네 촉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촉. 변방이 상당히 좋아요. 변 마무리도 좋고. 자, 여기 보시면 변 마무리도 좋은 그런 개체예요. 골독 있고 보시면은 자, 이런 모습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죠. 이런 모습들. 황색의 어, 복륜으로 보시면 돼요. 청 좋고 변이 좋아요. 어, 십사에 어, 영 점 칠오, 십사에 영 점 칠오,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요거 육만 원 책정을 했어요. 육만 원, 뿌리 이 정도고, 하여튼 이 정도. 자, 변이 좋은 입변의 복륜, 뭐 단엽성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그런 후육질입니다. 이렇게 두꺼운 그런 개체의 어, 삼반 복륜이죠. 음, 모습들. 여튼 육만 원 책정을 했어요. 자, 오 번, 아, 육 번. 입변 삼 반인데요. 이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개체다 보니까 그냥 그대로 판매를 할 거예요. 촉수는 여섯 촉입니다. 여섯 촉에 어, 십오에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어, 삼 반은 약합니다. 약하지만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 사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사만 오천 원. 자, 이렇게 나눠진 거예요. 두 개 나눠졌지만은, 자, 유심히 보시면은 변방이나 이런 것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들. 끝으로 삼 반이 밀려있는 그런 개체예요. 변이 좋아요. 이렇게 변 마무리도 좋고, 자, 이런 모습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고 참 이쁘게 잘 이렇게 나왔어요. 청도 좋고 이렇게 보시면 아주 이쁘죠, 변이. 자, 이렇게 하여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는 좋고 이렇게 해서 사만 오천 원 책정을 했습니다. 삼 반이에요. 이변에 삼 반. 자, 팔 번. 자, 이거는 단엽변이에요. 어, 단엽변에 어, 보면 되고 다섯 촉입니다. 십삼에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완전 지, 진청의 시커먼 난초에 어, 서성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개체의 품종입니다. 보시면은 어, 여기서부터 뿌리는 이 정도예요. 뿌리는 괜찮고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아주 진청이죠. 시커먼 난초입니다. 아주 먹난의 그런 개체고, 어, 계속 발전해서 발전해서 이렇게 나온 그런 개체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변박이 상당히 좋은 후육질의 엽육이 두꺼운 그런 개체의 어, 거의 단엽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변방 좋죠. 산에 가면 이런 것도 키우기도 힘든데 솔직히 이렇게 다섯 촉인데 배양하기도 힘들죠. 세월 싸움이죠.
자, 이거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삼에 영 점 팔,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 자, 가격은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팔 번. 입변 호피예요. 어, 자, 세 촉짜리입니다. 뿌리는 이 정도고요. 어, 입변 호피 이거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오만 원, 세 촉에 오만 원. 이렇게 아주 저렴하게 책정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요. 자, 십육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십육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 자, 호피, 입변의 호피, 어, 이렇게, 음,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냥 배양하고, 이렇게 초심자분들은 이런 개체들 좋아할 거예요. 어, 이렇게 저렴하니까 화려한 멋을 보고 보면서, 아, 이 호피구나 이렇게 하면서 배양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들. 자, 저렴하게 책정합니다. 자, 오만 원 책정했어요. 번 입변의 호피, 이것도 귀해요. 자, 두 촉짜리. 자, 이렇게. 요건 사만 원 책정했습니다. 두 촉에 십이에 영 점 구입니다. 뿌리 이렇게 벌브도 있고, 벌브 있고 뿌리 이 정도. 세 가닥, 어, 뿌리가 세 가닥, 뿌리지 세 가닥이지만 아주 이쁘죠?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사만 원 책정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십이에 영 점 구까지 나오는 마지막 십 번 입변의 호피, 어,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아마 월요일부터는 좀 바빠질 거예요. 저도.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좋은 종자들, 어, 변의 종자, 어, 변의 중투나, 아, 근데 비싸요. 비싸고, 어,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좋은 품종들 한번 공급해서, 어, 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즐거운 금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